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고 어두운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다면 주변의 다른 이들에게도 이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변화라는 단어는 때로 낯설고 두렵게 다가옵니다. 익숙했던 것들을 떠나보내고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누구에게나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변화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섬세한 초대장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꾸기 시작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내려놓고 새로운 무언가를 붙잡아야 할 때가 왔다는 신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붙잡고 싶어하는 바로 그것을 놓으라고 하실 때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간절히 떠나고 싶은 그 자리에 더 머물라고 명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안주하고 싶은 그곳을 떠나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혹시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까? 그곳에서 영적인 성장을 경험하고 있나요? 아니면 단지 오랜 친구들이 그곳에 있다는 이유로 혹은 가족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다는 마음 때문에 아무런 배움이나 감동 없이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평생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 머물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보다 먼저 교회에 와서 자리를 잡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탄은 교회가 생명력을 잃고 강단에서는 율법주의와 죽은 신앙만이 선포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성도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잃어버리면 사탄은 그곳에 더 이상 머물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진정으로 변화되는 다른 교회로 옮겨가 그곳을 방해하려 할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영혼의 양식을 얻지 못하는 그곳을 떠나 살아있는 예배가 있는 곳으로 가라고 말입니다. 두 손을 들고 뜨겁게 찬양하고 때로는 기쁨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령의 생명력이 넘치는 공동체로 나아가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교회의 이름이나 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 진정한 생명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당신을 불편하게 하고 당신의 삶을 바꾸도록 도전하고 있습니까? 만약 교회에 앉아 있으면서 그저 나는 이대로도 괜찮아라는 안도감만 느낀다면 우리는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20년 동안 목회를 하던 한 목사님이 사역을 그만둔 이유에 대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설교하는 성도들이 변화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떠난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도전을 받기보다 그저 지금 모습 그대로도 사랑스럽고 괜찮다는 위로의 말만 듣고 싶어 했습니다. 진정한 말씀은 때로 우리의 마음을 찌르고 불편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돌아보게 하고 회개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교회에 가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도록 우리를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말씀을 듣기 위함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도록 예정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물론 이 변화는 저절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일을 하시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편안함 속에만 머무르려고 한다면 그 역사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놓아주기 싫은 것을 놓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쩌면 당신의 삶에는 더 이상 함께 어울려서는 안 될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매일같이 점심을 먹는 동료가 항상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회사에 대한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사람이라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이 쏟아내는 영혼의 쓰레기를 받아주는 쓰레기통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혼자 밥 먹는 것이 두려우신가요? 어쩌면 그 부정적인 사람과 함께하는 것보다 당신 혼자 있는 것이 당신의 영혼에 훨씬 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것을 가로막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 닥쳐오는 변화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변화는 우리가 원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찾아옵니다. 한국 사회가 IMF 외환위기라는 거대한 폭풍을 겪었을 때 수많은 가장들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는 아픔을 겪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혹은 자녀들이 성장하여 대학이나 결혼으로 집을 떠나갈 때 부모님들이 느끼는 빈 둥지 증후군처럼 익숙했던 일상이 송두리째 바뀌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배우자가 갑자기 이별을 통보하고 떠나버리는 고통을 겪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변화 앞에서 우리는 종종 자신을 탓하곤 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하지만 다른 사람의 선택과 잘못을 당신의 탓으로 돌리지 마십시오. 직장을 잃었다면 절망에 빠져 부정적인 말을 내뱉기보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을 예비해 두셨을 거야라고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우리의 말에는 생명과 사망의 권세가 있습니다. 잠언 18장 21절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4장 17절은 하나님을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를 향해 절망의 말이 아닌 믿음의 말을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변화를 시작하라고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채 익숙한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나라는 명령을 받는 것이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것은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딛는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저 또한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으로 부르셨을 때 저는 아직 말씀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세 아이의 엄마였고 직장 생활도 하고 있었기에 성경을 공부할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에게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두라는 마음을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희 가정은 매달 생활비가 부족해서 기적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은 큰 두려움이 따르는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떠나지 않는 그 음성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저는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순종하지 않고 버티는 시간이 오히려 더 큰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정하고 직장을 그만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후 6년 동안 매달 부족했던 생활비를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빠짐없이 기적적인 방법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어떤 날은 교회 성도님이 제 손에 돈을 쥐어주며 하나님께서 주라고 하셨어요 라고 말했고, 어떤 날은 생각지도 못했던 가스 요금 환급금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하나님과 더욱 깊고 친밀한 관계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돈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지금 많은 돈을 벌고 있지만 기쁨이 없는 일을 하고 있다면, 혹은 더 적은 돈을 벌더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의 기쁨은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누구도 임종의 순간에 자신의 통장 잔고를 확인하고 싶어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후회 없는 만족스러운 삶을 살았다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의 변화를 촉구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그 변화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노력하고 지금 가야 할 길이 옳다고 믿는다면 설령 당신이 실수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지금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관계의 깨어짐, 자녀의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돌보고 계십니다. 그 고통은 지나갈 것이고 당신은 치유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상한 영혼을 치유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13장 8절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삶의 예기치 않은 변화로 인해 두려워하고 고통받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변치 않는 소망이요 피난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변화의 과정을 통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가시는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신뢰하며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